뭐가?
저기 건물 옆에.
개커.
야 대박. 대박. 응?
여기 무슨 세트장 같다. 야, 뚫렸어. 모르겠다.
샤오미?
샤오미 어딨어?
아.
느낌이 그리울.
뭘 찍어준다는 거야?
근데 김효승 옷에 여러 여러 가지 색깔이.
완전.
쉐이크
你好吗? 더 나와요.
어, 좋아요라 했자.
맛있네요.
너무 못생기.
물어봐봐. 맛이네.
좋아요.
레알. 너 뭔지 몰라?
어, 아니, 나 생긴 건 아는데 포장지를 몰라.
이 택시는 그 좀 싸게 너 안 나와?
어, 아, 기사님 나오셨어. 난리 치는데? 토끼들이 판을 치고 있어 막.
과해.
여기 뭐 펜스 쳐놨네.
여기? 도로니까.
New, new,
웬, 오, 뭐야? 엥? 어, 3, 2, 1. 어? 어?
가게
방금 저 누나 말한 거야?
이거 그냥 기록용.
어. 나 뭔 말인가 했어. 어. 그니까.
야 맛있어.
알아.
응 맛있어. 근데 이거 한 입에 못 먹.
아, 근데 나 그 경기 이거 했는데.
빼.
빼진다. 일단 먹어볼게, 한번.
겁나 크네.
매코.
저분들 누구야?
여기서
구경하고 있어.
상하이, 상하이 하면은 생각나는 쳐볼까 봐.
상하이 하면 생각나는 거? 나 없어.
나도 없어. 뭔가 전통 간식 거리.
상하이. 엄마.
어, 무거워.
아.
안 보여. 망고.
네.
응, 응. 지침 사건.
너무나도. 아.
하이 하이디라오.
예.
하이.
누나 지금 많이 편해졌다.
찍지 마라.
누나 그리고 이 4천 원짜리 2만 원을 사고.
어, 짜증나.
와 개많다.
혹시 같이 드시는 건가요?
왜 우리 네 명이서 다섯 개죠?
직원 같아. 하이디라오 직원.
아 레전드 이거 아니야? 레전드 그 어, 뭐라 해야 되지? 레전드 아니 아니 아니
과대? 천대?
아 뭐라 해야 돼? 그 단어가 뭐지?
무슨 뜻인데?
감지덕지 약간 그런 느낌. 그러니까 예를 레 하이디라오 첫 경험을 상하이에서
하는 그런 감지덕지한 상황?
그러니까 영광 아 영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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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 영광이 형 shout out 영광이 형
그니까 아니 먹다가 더 시킬까?
이 누나들 찐, 이 누나들 찐마이야.
뭘 들은 거지?
귀여워 저 조살구 같아.
소스를 열심히 만들어 왔습니다.
예. 예. 야, 이거 맛없으면 죽는다.
야, 야, 나 왜 안 죽어?
이거 맛없으면 죽는다 했어.
왜 안 죽어? 야, 또 올, 아!
아, 지금 못 먹겠어.
좀 아픈 아픈 느낌이야 사실.
야 빨리 3일 해 빨리 3일.
다 망했다. 물 다 마셨어. 야, 개 길어. 개 많이 돌렸어.
날, 야 날라갈 것 같아.
시작. 야, 옆에 안 날라.
아, 무서워 죽겠다.
하나, 둘, 셋.
오, 2대2야.
오, 반반, 반반, 반반.
그러면 이건 잘했다.
어, 나는 진짜, 아.
야, 야.
니 여기서 목욕할래, 안 할래? <laughs> 니 허가탕에서 하고 싶다 했잖아. 나 여기선 안 할래.
아, 맞네. 이런 거네, 이런 거네. 피해량, 피해량 사건.
다시 오면 우리 코리안이라고 해야겠다.
아, 개웃겨.
하나, 둘, our Korean.
한 걸음이라고.
아, one, three, four, 워시, 한 걸음.
근데 귀엽겠다.
어. 처참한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더러워. 야, 이거, 야, 이게 잘 먹은 접시지, 무슨, 못 먹은 접시냐, 이게?
그니까.
<laughs> 야, 니 언제 왔냐? 야, 보여줘.
개 많아, 개 많아.
어, 오!
아, 깜짝, 깜짝아. 깜짝. 야, 조세호. 야, 나는 몇 번, 몇 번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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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겁나 웃기네.
생각날 것 같아.
정말요? 정말요?
어.
나도 여자야?
아니 뭔가 나도 여자랍니다. 약간 이런 노래.
야, 너무.
진짜 가사가 궁금하다.
그러니까. 야, 그거 돌려봐.
근데 뭔가 그런 느낌일 것 같아. 어머, 저희는 4,000원?
어, 맞지.
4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여기 가도록 하세요, 여러분. 어딘지 모르겠는데.
완전 협찬. 뭐 보여줄 거 없나? 더 가고 싶어, 진짜.
야, 나도 살래.
아니, 존나 귀여워.
이거.
메구미짱.
내구미?
메구미. 얘가 스승님, 얘가 제자.
아, 그래? 어쩐지 닮았더라.
가족은 아님.
아, 뭐.
팔에 땀나. 왜? 아 나도 그러면 이거 이거 사진용으로.
하는 거야.
뭐란?
브레이저 인 초콜릿 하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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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가 안 돼. 계속 중국어로 말해.
어? 나 받은 거 맞아?
몰라 자다 막 뭐 마샹 막 뭐 이러는데 마샹 뭐 샹샹샹 거리는데.
그냥 자다 깨우면 안 된다?
어. Room number? 아, 556.
어, 예.
아. 谢谢.
좀 치워.
사고.
야, 내가 빨리 그냥.
야 왜 내 거를? 고마워.
아.
아,
지금 뭐, 5만 사람 다 깨웠어.